저는 개인적으로는 모든 물건은 배당을 위주로만 본다고 하면은 NPL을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항상 내가 유입해도 좋다고 생각되는 물건만 하셔도 돼요. 그게 안전하게 오래 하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어떤 대부업자에게 얼마에 어떻게 거래가 됐는지를 집중적으로 추적하는 시스템이에요. 네.
아, 그럼 그걸 이제 금감원에서 다 모니터링 하고
다 모니터링을 하고 있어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신용정보원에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어요. 물건하고 채권 중에 채권을 사오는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대표님, 이렇게 이사님께서는 여기 보시면 자기 대부법인을 이번에 만드셔서 자기 자신 대부법인으로 채권 직접 거래를 하시는 거예요.
직접.
이렇게 해서 별도로 만들어서 하실 수 있으니까 하면 돼요. 채권 양수도계 아직 도장 안 찍으셨죠?
지금 내려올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질문하세요.
그럼 어쨌거나 추심업을 그 사업자를 내신 거잖아요.
그렇죠.
사업자를 내셨는데 그 향후에 이런 업을 계속 넓혀 가시려고.
이거는 이제 은행에서 대출해 줄 때 동일인 한도라는 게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은행에서 대출, 질권 대출 나갈 수 있는 한도가 있어요. 근데 이미 제네트에서 그 한도를 초과했기 때문에 다른 법인이 또 필요한 거고, 그런 경우에 보조적으로 이제 할 수, 왜냐면은 동일 한도가 넘어가기 때문에 신협이랑 또 거래를 하고 싶다고 하면은 그 법인으로는, 제네트 법인으로는 한도가 찼으니까 안 되니까 다른 법인이 또 필요한 거예요.
아,
그래서 이거를 실질적으로 운영 관리하기가 이거를 오래 해본 분이 아니면 어려워요. 저도 지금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다 해주실 거예요, 아마.
제가요?
이게 아니죠.
위탁을.
대표님 해주는 게 아니고 우리 장미대.
장과장. 이걸 잘라주세요. <laughs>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동일인 한도란 대출을 받는 그 한 사람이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총 한도를 뜻하는데, 그 대출은 근저당권부 근질권 대출을 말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양수인 기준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동일인이라는 거는 대출을 받는 자, 그러니까 차입자, 채무자.
그렇죠. 네, 채무자,
그게 근저당권부 근질권 대출일 경우에는 이제 근질권 대출을 받는 자가 되겠죠. 근데 이제 근질권 대출을 받는 자는 대부분 다 채권을 양도 양수하는 입장이고, 그 양도가 아닌 양수자의 입장에서 근질권 대출을 조달받는 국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양수인.
그 국면에서의 한도 금액을 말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최대로 받을 수 있는 한도 금액.
자, 그러면 근질권 대출만 해당 사항이 있나요? 아니면 일반 주택담보대출이나 이렇게 부동산 담보대출이죠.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동일 한도가 적용이 되는 건지.
그 부분은 전무님께서 더 잘 아실 것 같은데,
맞습니다. 맞습니다.
모든
네,
모든 대출에는 있습니다.
대출, 네, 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그게 개인마다 다 다른 거죠?
개인이든 법인이든 이제 그 조합 내에 동일 한도가 있어요. 규모에 맞게끔 그 업체 한 군데, 법인 한 군데나 개인이라든가 이렇게 한 군데에다 그 더 이상의 대출을 해주지 못하게끔 리스크 관리 차원이죠.
아, 조합마다
어느 은행 금융권이나 다 그렇게 그 동일 한도의 규모는 조합마다 다 다르고
아무래도 법인이 한도가 더 크겠죠, 당연히.
똑같아요. 신협으로 예를 들면은 100억까지 가능한 조합이 있고 50억까지 가능한 조합이 있어요. 그러니까 법인의 최대치 한 조합에서 받을 수 있는 건 100억이에요. 제일 큰 조합이.
채권을 양도 양수함에 있어서 그 근질권 조달을 받음에 제네트 대부 법인은 이미 한도가 오버가 됐고, 새로운 법인은 한도가 아직 여력이 살아 있으니까 이 법인을 통해서 거래하고자 하는 채권을 양도 양수하는 거죠. 이 채권은 유입보다는 배당이 목적이신가요?
네, 배당이 목적입니다.
경매,
여차하면 유입도 항상 염두를 해두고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 권리가액보다 유찰이 되었을 경우에는 권리가액이 이 정도고 유찰이 이렇게 됐어. 그러면 우리는 방어 입찰을 해야 되는 입장이고. 아, 반갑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근데 이 채권은 배당 채권으로서 경매 낙찰가율이 우리 권리가액보다 많이 위에 있다. 예, 그러한 입장에서 지금 채권을 투자하시는 거예요.
배당 쪽으로.
배당 쪽.
하다가 이제 나중에 낙찰가액이 많이 현저하게 낮아지면 유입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이제 최악의 경우에는 같이 한번 봐드릴게요.
네, 이렇게 네.
설명을 드릴게요.
87% 그 두 개 다 그렇죠? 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두 개로 나눠달라가지고.
아니, 죄송합니다. 네, 계산 잘못했어요. 네, 잠시만요. 금방 설명해 볼게요. 네.
큰일 날 뻔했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방금 어떤 부분이었습니까, 이사님?
은행에서 원금이 있고 청구하는 금액이 있고 거기에서 이제 저희가 할인을 일부 받는 부분이 있는데 그 할인 부분이 적용이 안 돼서 양수 계약서에 적혀 있길래 착오가 있어서 다시 정정해서.
네. 큰일 날 뻔했네요.
큰일 나긴요. 우리 전무님 다 아신데 뭐.
<laughs> 건은 배당을 목적으로 들어가는 채권이 하나 원금 할인이 수반이 되어야지만 배당의 가능성이 좀 높아지는, 아까 설명드렸던 권리가액이라는 부분이 경매 낙찰가율에 일부 오버될 가능성은 있지만 그만큼 오버되는 부분만큼을 상쇄시켜 줄 수 있는 원금의 할인폭을 들고 가기 때문에 배당으로 갔을 때 내가 투자한 투자금 대비 내가 원하는 수익률을 달성할 가능성이 높은 채권이다. 이 담보물의 형태는 어떤 물건인가요?
건축법상 단독주택 중에서 다중주택에 들어가는 건물이고요.
다중주택.
다중주택이라고 하면 보통 세대수가 굉장히 많아요. 주택법이 많이 완화가 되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월세 수익은 괜찮다. 나중에 유입을 해도 월세 수익률이 충분히 잘 나오는 물건이다 보니까 배당을 목적으로 하지만 유입을 해도 괜찮기 때문에 두 가지로 생각해서 양수하는 채권입니다.
음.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모든 물건은 배당을 위주로만 본다고 하면은 NPL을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항상 내가 유입해도 좋다고 생각되는 물건만 하셔도 돼요.
유입까지도.
그게 안전하게 오래 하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정말 좋은 얘기를 해주셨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배당을 끌고 가지만 나중에 유입해도 부담 없는 그런 물건들.
네네. 네. 그러니까 내가 현장 가서 꼭 보고, 아, 얘는 내가 사도 정말 좋다. 이런 물건만 하셔야 오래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신축 건물인가요? 아니면 기존?
네, 신축 지은 지 한 2년 정도.
아, 2년.
거의 신축급입니다.
그 정도 기간이면은 다 입주라든가 그런 것들이 임대가 다 세팅이 됐겠네요.
현재 임대가 되어 있습니다.
아, 되어 있고요.
만약에 내가 낙찰을 받게 되면 임차인들이랑 협의를 해서 그대로 살게 해주면서 바로 임대료를 받을 수도 있고요.
네. 임대계약만 별도로 추가해갖고.
네. 아니면 나가실 분은 나가고. 그러니까 그 동네에 임대가 얼마나 잘 되는지 꼭 확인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원래는 이제 NPL이 전업은 아니셨는데 NPL 비즈클래스를 수강하시면서 NPL 투자 그리고 배당 또는 유입 이런 투자 기법들이 가장 효율성이 높은 투자 방식이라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맞으시죠? 맞습니다.
나중에 이거 별치 할 때 갖다가 가지게끔 별도 포함해 주시면 더 좋은데 별도로
네. 네네. 네네. 별도로. 예.
이거 금융정보망에 언제 업로드 하실 거예요? 이거 매각하고 잔금 이후에 하실 거죠?
채권 매각하고, 네네. 그쵸. 그 전에만 이제 사전 통지만 하고, 예.
네. 네네. 매각한 날로부터 며칠 내로 해야 되는 건가요?
저희 하고 보름인가 그럴 거예요.
보름 정도.
예.
저희도 잔금 치고 채권이 넘어오고 온 날로부터 아마 보름 내에 그 금융집중정보망
파인.
파인이라고 있어요. 전용 IP의 본점에서 하셔야 돼요. 이거는 이제 전산망에 이제 무분별하게 채권이 전전 유통되는 것들을 금융당국에서 관리를 하기 위해서 원래는 공고사항이었는데 신용정보원에서 세부적으로 주체가 돼서 관리하는 곳인데 누구의 채권이 어떤 대부업자에게 얼마에 어떻게 거래가 됐는지를 집중적으로 추적하는 시스템이에요.
전산망에 등록하는. 음, 음,
네.
아, 그럼 그걸 이제 금감원에서 다 모니터링 하고 있, 아,
다 모니터링을 하고 있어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신용정보원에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양도인이 등록을 했는데 양수인이 등록을 하지 않거나 양수인이 등록을 했는데 양도인이 등록을 하지 않으면 과태료 처분입니다.
아.
네. 이런 부분들도 NPL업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다 잘 모르세요. 그냥 사무실만 열어놓고 대법 등록증만 있으면 다 되는 줄 알아. 근데 나중에 그런 것들이 언제 나오느냐? 3년 뒤에 나와. 쫙 모아요. 단건 단건 사례가 걸릴 때마다 경고나 징계나 제재를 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몇 년치를 쫙 모아서 한 번에 청구를 해요.
그냥 무시하고 찍는 거예요. 네. 그러면 뭐 12월 달 네네.
앞으로 저희가 잘 관리해서 채권이 정상적으로 종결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유, 잘 부탁드립니다. 네. 다른 채권도 많이 봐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가시죠. 전문의 배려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자, 론마켓TV 두 대표.
서변입니다.
자, 오늘은 신협에 와서 채권 계약을 했습니다. 우리 5기 수강생이자 또 다른 투자자이신 투자자분께서 채권 양수도 계약을 체결하시는 걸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드셨어요?
은행 와서 직접 그 양수 양도 계약하시는 거 보니까 너무 존경스럽기도 하고 부럽기도 하고 앞으로도 저도 이런 잘 습득을 해서 이런 계기를 마련해야 되겠다라는 목표가 또 생겼습니다.
금년 5월 달에 저를 5기로서 만났던 수강생 분이신데 엄청 습득도 빠르시고 벌써 채권을 수십억을 거래하셨죠.
맞아요.
그래서 지금 대부분 다 배당을 목적으로 거래를 하지만 선배님께서 뭐라고 하셨던가요?
아까 말씀하실 때 제가 이제 마음에 와닿던 게 배당을 목적으로 일단은 그 양수 양도 계약은 하지만 어쨌거나 나중에 유입도 감안을 해서 유입해도 무리가 안 되게끔 그런 그 점까지도 감안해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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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야 길게 오래 할 수 있다. 안전하게 할 수 있다. 라는 그 말씀하셨는데 굉장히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아, 역시. 아, 근데 변호사님, 배당과 유입을 결정짓는 기준이 뭔가요?
일단은 채권의 권리가액이 있을 거고 채권 최고액이 있을 텐데 우리가 채권 최고액 안에서 그 권리가액을 이제 배당 기회를 받게 되는데 그 권리가액이 낙찰가와 비교를 해봐야겠죠.
네. 네. 네.
그래서 그 낙찰가보다 권리가액이 높아지면은 받을 채권에 침해가 들어오기 때문에 유입을 고려해봐야 할 거고, 낙찰가가 훨씬 높다면 뭐 그런 고민 없이 그냥 배당받고 끝나는 그런 채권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권리가액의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원금, 정상이자,
원금하고
정상이자, 연체이자, 지연손해금, 가지급금,
연체이자, 지연손해금, 그 다음에 가지급금. 가지급금이 다른 말로 경매, 집행비용.
경매, 집행비용.
그렇죠. 그 금액들이 채권 최고액 넘어가야 된다, 안에 들어와야 된다. 안에 들어와야 되고, 그 안에 들어와야 되는 그 권리가액이 경매 낙찰가율보다 높아야 된다, 낮아야 된다.
경매 낙찰가보다 낮아야 그만큼 또 수익이 발생돼요.
낮아야 맞습니다. 법원 경매에서 배당이란 절차로 회수를 하게 되니까 그게 배당인 것이고, 권리가액이 경매 낙찰가율보다 높아지게 되면 내 권리가액을 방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돈으로 못 받아오면 뭐라도 들고 와야 되겠어요.
소유권.
담보부동산의 소유권이라도 들고 와야 되겠죠. 아무튼 그러한 기준에서 우리 오기 선배님께서는 배당을 기준으로 보지만 그래도 수익형 부동산이기 때문에 유입 취득해도 상관없다. 그러한 물건들만 전문적으로 또 투자를 하시고 계십니다.
이번 8기 비즈클래스에서는 정말 다양한 적극적인 새로운 투자자분들이 많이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NPL 투자를 통해서 많은 수익을 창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NPL 비즈클래스는 계속됩니다. 저는 론마켓TV 부대표 감사합니다.
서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